저는 울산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울산 악어새 김승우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 제 장래 희망이 치과 의사였는데 경제적으로나 이제 장래성을 봤을 때 현재는 이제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치아를 치료하시는 분들도 많아질 것 같고 미래를 생각했을 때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치과 치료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전부 다 자신이 있습니다. 치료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맞춰서 수행하는 능력이 제 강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임플란트 수술 쪽에 자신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방사선 사진과 그리고 환자의 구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염증 조직을 완전히 제거한 뒤에 임플란트를 정확한 위치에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11년 정도 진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3만에서 한 4만 건 정도 임플란트를 시술한 경험이 있습니다. 일단은 병원의 인테리어부터 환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진료받을 수 있도록 보수공사를 좀 진행을 했고요. 무서워하시는 분들을 위한 인형, 그리고 마취 같은 경우에는 도포 마취를 한 뒤에 무통 마취기로 마취를 하면서 환자가 마취할 때 느끼는 고통을 최소한으로 해드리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원지를 선택할 때 서울, 경기, 충청, 강원까지 전체적으로 보다가 제 치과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울산 시민분들에게 좀 더 나은 치과 진료를 해드리기 위해서 울산으로 내려와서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악어새라는 동물은 악어의 입 안을 청소해주는 생물인데요. 울산 시민분들의 구강 상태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울산 악어새라는 닉네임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울산에 태화강이라는 이제 강이 있는데 그게 이제 국가정원으로 이제 선정이 된 것도 있고요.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울산 하면은 떠오르시는 게 현대, 다른 정유 공장이나 기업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고래고기가 유명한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laughs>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 병원 뒤편에 아키라라고 우동 맛집이 있는데요. 수타면인데 면이 되게 탱글탱글하고 식감이 좋아서 다른 이제 우동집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을 이제 임플란트를 전체 수술을 하고 음식물을 드시면서 한 3개월, 6개월 주기로 체크를 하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말라 있다가 살이 찌고 좀 밝은 모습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저도 얼굴이 너무 변하셔가지고 이제 못 알아볼 때 좀 보람을 많이 느끼는 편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카스테라 같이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laughs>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확한 치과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소통의 장으로 이제 활용할 생각이고요. 앞으로 울산 악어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